교과서 146쪽 스스로 확인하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답을 공개합니다. 자, 정답을 보고 먼저 채점을 한 후에 틀린 문제를 중심으로 내용을 확인해 주세요. 자, 채점을 다 했다면 자신이 틀린 문제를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는 도형에서 교점의 개수와 교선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입체 도형에서 교점이 의미하는 것은 꼭지점이라고 했었고, 교선이 의미하는 것은 모서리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교점의 개수와 교선의 개수를 구해보면, 자, 먼저 교점은 꼭지점의 개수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4개가 되고, 교선의 개수는 모서리의 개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6개가 된다. 자, 그 다음에 2번의 교점과 교선도 구해보면, 자, 교점인 꼭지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된다. 그래서 6개. 그 다음에 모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총 9개가 된다. 자, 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와 같은 문제죠. 자, 먼저 첫 번째로 면의 개수인 A는 위아래 밑면이 2개, 그 다음에 옆면이 5개가 되니까 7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교점의 개수인 B는 꼭지점의 개수는 밑면에 각각 5개씩 해서 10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교선의 개수인 C는 모서리의 개수니까 위아래 밑면에 5개씩 해서 10개, 옆면에 5개, 그래서 총 15개가 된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A 빼기 B 더하기 C는, 자, A는 7 빼기 B는 10 더하기 C는 15가 돼서 정답은 12가 된다. 자, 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직선 위에 세 점 A, B, C가 있다. 다음 중 서로 같은 것끼리 짝지으시오. 자, 그러면 지금 보기에서 직선, 반직선, 선분이 있는데요. 자, 직선을 먼저 비교를 해보면 직선은 지금 직선 AC와 직선 BC가 있습니다. 직선 AC와 직선 BC가 같은지 확인을 해보면 자, 직선 AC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직선 BC는 점 B와 C를 지나면서 쭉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똑같은 직선이 만들어지게 된다. 자, 그래서 직선 AC와 직선 BC는 같은 것을 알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반직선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반직선은 반직선 CB와 반직선 CA가 존재하는데, 반직선 같은 경우에는 하나 주의할 점이 시작점과 방향이 존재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화살표가 되고 시작점, 그 다음에 방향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데, 자, 지금 반직선 CB를 보면 C에서 시작해서 B 방향으로 라는 의미고, 그 다음에 반직선 CA는 C에서 시작해서 A 방향으로 라는 의미니까 지금 시작점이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C에서 시작해서 B와 A가 같은 방향으로 나타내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지금 C는 여기에 존재하고, 그래서 C에서 시작해서 B 방향인 거는 지금 왼쪽이니까 이런 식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C에서 시작해서 A 방향도 마찬가지로 왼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두 반직선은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선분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선분 같은 경우에는 무한히 이어지는 선이 아니기 때문에 점의 순서를 바꾸어도 같은 선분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분 BC와 선분 CB는 같다. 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4번 문제는 반원 위에 5개의 점이 있을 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으는데 그 직선이 서로 다른 게 몇 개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점 A서부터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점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점 A와 점 B를 지나는 직선 AB가 있겠고, 그 다음에 직선 AC, 그 다음에 직선 AD, 그 다음에 직선 AE가 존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B를 기준으로 볼게요. 자, B를 기준으로 보면 직선 BA는 이미 직선 AB와 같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직선 BC가 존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직선 BD가 존재할 수도 있는데, 자, 지금 그림에서 보면 직선 BC와 그 다음에 직선 BD는 같은 직선을 의미한다. 즉, 얘네 두 개는 같은 거기 때문에 직선 BD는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자, 그 다음에 직선 BE도 있을 수 있겠죠? 직선 BE.
자, 그 다음에 C를 기준으로 볼게요. 직선 CA는 있을 거고, 왜냐면 직선 AC가 있었으니까. 직선 CB도 마찬가지로 직선 BC와 같고, 그 다음에 직선 CD도 마찬가지로 직선 BC와 같을 거예요. 자, 그래서 직선 CE만 존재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D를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직선 DA, DB, DC는 이미 같은 직선이 존재하게 되고 남는 것은 직선 BE만 남게 된다. 자, 그래서 개수를 세어보면 직선 AB, 직선 AC, 직선 AD, 직선 AE, 직선 BC, 직선 BE, 직선 CE, 직선 DE 총 8개가 된다. 자, 문제 5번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M, N은 각각 선분 AB, AM의 중점이다. 선분 AB는 16cm일 때 다음 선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중점을 먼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점 M은 선분 AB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선분 AM과 MB로 나누어지게 되고, 자, 그 다음에 N은 선분 AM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또 이렇게 반을 나누는 점이 된다. 자, 1번에 선분 MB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면 선분 MB는 지금 선분 AB의 절반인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선분 AB의 길이가 주어져 있죠. 16cm로. 자, 그래서 선분 MB의 길이는 8cm가 된다. 자, 두 번째 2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선분 NM의 길이는 지금 NM의 길이는 AM의 길이를 반으로 나눈 것과 같다. 자, 근데 이때 AM의 길이는 지금 MB의 길이와 같은 거 알고 있죠? 그러니까 MB의 길이라고 할 수 있고, 자, MB의 길이는 우리가 1번에서 구했어요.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8이 돼서 4cm가 된다. 그 다음에 3번도 구해보도록 할게요. 선분 NB의 길이는, 자, 지금 NB는 선분 NM과 선분 MB를 더한 것과 같다. 그러니까 1번과 2번의 합이 되겠죠? 그래서 선분 NM인 4cm와 선분 MB인 8cm를 더해서 12cm가 된다.
자, 마지막 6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그림에서 점 C, D, E는 각각 선분 AB, 선분 CB, 선분 AD의 중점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선분 AB와 선분 EC를 비교하는 거죠. 자, 그럼 먼저 주어진 문제를 수식으로 간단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분 AB는 지금 중점이 점 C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분 AC의 2배가 되고 그 다음에 선분 CB의 2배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선분 CB는 지금 중점이 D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분 CD의 2배가 되고 그 다음에 선분 DB의 2배가 된다. 그 다음에 선분 AD는 중점이 E가 되죠. 그러니까 선분 AE의 2배, 그 다음에 선분 ED의 2배가 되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조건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선분 AB는 지금 선분 CB의 2배인데 선분 CB는 CD의 2배가 되죠. 그러니까 선분 CD의 2배인 거 지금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 선분 AB는 선분 CD의 4배가 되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선분 CD는 지금 4분의 1 AB가 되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분 ED를 보도록 할게요. 선분 ED는 지금 선분 AD를 반으로 나눈 것과 같다. 자, 마지막 줄에 나와 있죠. 지금 선분 AD는 ED를 2배 한 것과 같으니까 반대로 선분 ED는 선분 AD를 반으로 나눈 것과 같죠. 자, 근데 여기에서 선분 AD는 2분의 1은 그대로 있고 선분 AD는 선분 AC와 선분 CD를 더한 것과 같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선분 AC와 선분 CD를 알고 있어요. 자, 선분 AC는 조건의 첫 번째 줄을 보면 자, AB를 반으로 나누면 선분 AC가 되죠. 자, 그리고 선분 CD는 우리가 위에서 구했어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자, 2분의 1은 그대로 있고 선분 AC는 AB를 반으로 나눈 값과 같고 그 다음에 선분 CD는 4분의 1 AB와 같다.
자, 그러면 지금 A, B로 정리가 될 수 있겠죠. 자, 가로를 먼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2분의 1은 4분의 2와 같으니까 4분의 3 AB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자, 정리를 하면 8분의 3 AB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지금 AB와 BD가 아니라 BC죠. 자, 그러면 BC를 구해보면 BC는 ED에서 뭘 빼면 돼요? CD를 빼면 되겠죠. 자, 그러면 ED는 지금 8분의 3 AB였어요. 그리고 CD는 4분의 1 AB라고 위에서 구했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 8분의 3 그리고 4분의 1은 8분의 2와 같으니까 8분의 1 AB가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비교하고 싶었던 선분 AB와 선분 EC가 나타나게 됐죠. 그래서 선분 EC와 선분 AB가 나타나게 됐는데, 자, 이 식을 한 번만 더 고쳐보면 선분 AB는 8 선분 EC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럼 문제에서 말하는 것처럼 선분 AB의 길이는 선분 EC의 길이의 몇 배? 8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8배가 된다.